천구백구십 년에서 이천십 년 사이에 그 한국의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밀려 세계 반도체 시장에서 밀려났던 일본 반도체가 다시 칼을 빼들고 있습니다. 아, 반도체 시장의 이제 공급 부족에 따라 일본 정부가 그 전략적으로 그 자국 내 반도체 산업 육성을 나섰기 때문이고요. 또 일본 반도체 기업들도 미국하고 대만하고 손을 잡고 이제 수십조 원대 투자를 감행하여 한국 반도체에 도전하는 분위기라고 합니다. 여기서 그 키옥시아는 그 스마트폰과 컴퓨터 서버 등에 들어가는 낸드 플래시 메모리를 제조하는 그 도시바의 사업 부문이었는데요. 재무위기 속에 그 분사해서 이천십팔 년 미국 베인캐피털과 에스케이 하이닉스 등이 만든 한미일 컨소시엄에 백팔십억 달러 투자받고, 아, 현재 도시바의 지분은 사십 퍼센트 수준인 이 도시바 그 자회사 웨스팅하우스가 그 원자력 발전소를 짓다가 대규모 손실로 인하여 그 이천십칠 년에 메모리 반도체 사업을 매각하기로 결정했다가, 아, 일본 국내에서 인수의향을 보인 기업이 단 한 곳도 나오지 않아, 아, 인수협상은 이제 전적으로 해외 기업하고 이루어졌죠. 대표적으로 뭐 폭스콘, 티에스엠씨, 에스케이 하이닉스, 웨스턴 디지털이 인수의향을 나타냈는데요. 아무튼 협상 결과 그 지금 베인 캐피탈을 필두로 미국의 애플, 델, 시게이트, 킹스톤 테크놀로지, 대만의 대한민국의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참여하는 컨소시엄에 사십구 점 구 퍼센트를 그 갖고 일본의 호야가 구 점 구 퍼센트를 갖는 것으로 결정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재미있는 건 우리나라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사조 원을 투자해서 아, 일조 삼천억 원은 그 전환사채로 투자, 도시바 메모리가 그 상장할 시 그 십오 퍼센트의 의결권을 갖는 그 지분을 획득할 수 있는 옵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키옥시아 홀딩스는 그 이와테현에 있는 그 가타카미 공장에 새로운 제조 공장을 세우는데요. 투자비는 그 십조 원 규모고요. 내년 봄쯤 완공할 예정입니다. 그 스마트폰 등의 기억장치를 쓰이는 그 낸드 플래시 메모리를 생산합니다. 낸드 플래시 시장이 그 판 키우기에는 삼성이나 에스케이 하이닉스, 키옥시아의 투자 판단이 이제 커지는데요. 승자 독식이 될지 아니면 그 키옥시아의 자생이 늘어날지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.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전 세계 낸드 플래시 시장에서 사실상 이 위에 올랐고요. 지난해 그 낸, 인텔 낸드 부문을 인수해서 올해 그 인텔 낸드 플래시 인수한 그 자회사로 출범하는 그 솔리다임의 점유율을 포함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이 위입니다. 여기서 그 키옥시아의 투자 십조 원은 그 웨스턴 디지털과 그 합작 규모인데요.
양사가 그 투자 비율 등 자세한 내용은 그 논의할 계획이라고 하는데, 아, 비밀에 붙여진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. 아무튼 키옥시아와 웨스턴 디지털은 일본에서 낸드 플래시 메모리 칩을 공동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. 또 일본 전자업체 소니와 자동차 부품 제조사 덴소가 그 대만 티에스엠씨와 손잡고 그 구마모토현에 반도체 공장을 건설할 예정인데요. 대만 티에스엠씨는 그 삼성전자 점유율 격차를 그 두 배 이상 나는 압도적인 강자지만 그 구마모토현 공장에서 그 데이터를 처리하는 두뇌 역할의 그 로직 반도체 등을 생산할 계획입니다. 투자 비용은 약 십조 원 정도고요. 이천이십사 년 생산을 시작합니다. 여기에 그 일본 정부의 기금 지원이 그 티에스엠씨 공장이고요. 약 사조 원 정도를 지원하는 걸로 보인다고 합니다. 사실 일본 정부가 그 제조 공장에 세금을 투입하는 건 이례적이라고 합니다. 또 도시바와 그 미쓰비시 전기도 그 각각 저전력 반도체에 파워 반도체의 생산 능력 강화를 목적으로 투자에 나서고 있고요. 도시바는 이천이십사 년 가동 예정으로 약 일조 원을 투자했고요. 미쓰비시 전기도 작년 십일월부터 신공장을 가동하고 있습니다. 일본은 그 경제안전보장 추진법이라는 법을 만들어 반도체 쪽에 지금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. 특히 그 썸코라는 그 회사는 약 이조 원을 투자해 그 웨이퍼 제조 시설을 건설할 예정입니다. 웨이퍼는 여전히 그 일본이 세계에서 경쟁력을 인정받는 분야이고요. 또 그 반도체 배선 재료 등을 만드는 제이엑스 금속도 약 이조 원 정도를 투자해 이천이십오 년 가동 목표로 그 공장을 건설하고 있다고 합니다. 아무튼 일본 정부의 지원 기반은 최근 통과한 그 경제안전보장 추진법인데요. 미국과 유럽 또 중국이 각각 자국 내 반도체 산업 육성에 나선 가운데 일본도 일본 내 공급망 강화에 나서고 있습니다. 아무튼 전 세계가 그 반도체 부분은 그 특정 주요 물자로 취급해서 어 자국 내, 자국 지역에, 자국 area에 짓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도 이제 삼성전자의 평택 쓰리 라인과 포 라인, 파이브 라인, 식스 라인이 결정돼 있고요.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지금 충주 공장, 또 청주 공장, 또 용인 공장이 준비되고 있습니다. 세계 각국의 그 반도체 생산, 아, 확대는, 어, 반도체 시장의 그 확대와 더불어 순위가 바뀔 수 있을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. 대한민국 반도체 관계자 여러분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